안녕하세요 여러분, 말리티입니다. 이제 출근하려고 그래요 여러분. 뭐 출근하는데 뭐 영상을 뭐하러 키냐 하는데, 또 제가 평상시 이제 일할 때와 틀려요. 네? 드레스 코드가. 그래갖고 이제 정장을 입어야 되는데 암만 에어컨을 켜도 여러분 약간 좀 더워요. 그래갖고 이제 민소매 티를 즐겨 입어요 여러분. 그래서 이제 향수는 블루디 샤넬 150ml짜리입니다. 하면 이제 몸에 샤넬을 듬뿍 뿌리고, 이게 저의 방탄입니다. 샤넬, 블루 드 샤넬, 이거 괜찮습니다. 여러분. 향도 좋고 새 거죠 아직. 얼마나인지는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제 웨어러블을 착용해야 됩니다. 이제 위급할 시에 여러분 이거를 팔아가지고 차를 한 대 사야 됩니다. <laughs> 하고 나이가 먹으니까 여러분 양말도 이렇게 앙증맞고 예쁜 양말이 좋아요. 희한하게 까만 양말이나 하얀색 양말은 싫어요. 이렇게 예쁘죠? 무지갯빛. 이제 이렇게 신어주면은 좀 뭐라고 해요? 서서 일하는 잡이잖아요, 그렇죠? 근데 양말도 짧은 양말 이렇게 하고, 벨트는 페르가모. 또 남자 벨트는 페르가모가 괜찮죠. 근데 또 이렇게 좀 갖춰 입고 일을 해야지 여러분, 뭐라고 해야 될까, 매출이 좀 올라요 여러분. 그런 거 있잖아요. 아십니까? 이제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침에 젊어지는 약을 꼭 챙겨 먹습니다 여러분. 세 알. 세 알을 그리고 여러분, 챙겨 먹어야 될 게 좀 있어요. 이건 몸을 염증을 제거하는 거. 이렇게 다이어트를 할 때 여러분 디톡스가 같이 병행이 돼야지 효과가 빨라요. 여러분 좀 중요한 미팅이 있어요. 그래갖고 오늘은 구찌 신발을 신으려고 그래요.
이 구찌 신발이 가볍고 미끄러운 게 없어요. 일반 싸구려 신발보다는. 오늘은 제가 구찌 신발을 중요한 만남이 있습니다. 이렇게 구찌 신발을 신고 가는 겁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뿌잉뿌잉 말리TV입니다. 오늘은 컬을 좀 걸어봤어요 여러분. 이 나이가 먹을수록 볼륨이 중요합니다. 볼륨. 그래가지고 이 헤어스타일이 여러분 옆에가 없잖아요. 볼륨이 많이 죽어요. 그래갖고 이제 드라이로 컬을 걸어가지고 여러분 이제 이렇게 좀, 예? 예쁘게, 예, 딱 이렇게. 이게 제 전투 복장입니다 여러분. 뭐 전투 복장이라고 하면 웃긴데, 그래도 좀 깔끔한 미용사한테 하고 싶지 않겠어요 여러분. 그래서 이제 샤넬도 뿌리고, 제가 향수에는 돈을 안 아낍니다 여러분. 다른 거에는 아낍니다 <laughs> 여러분. 예, 하는 거예요. 아침에 출근하면은 직원들이 이렇게 저를 위해서 사과를 이렇게 준비를 해줘요. 사과 좋은 거 아시죠? 공복에 매일 사과를 하나씩 먹어줘야 돼요. 그래야지 제 몸 제가 챙겨야 됩니다. <laughs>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 여러분. 요즘에 중국에서 여러분 많이 넘어와요. 말레이시아로. 말레이시아 인구 중에 30%가 중국인들인 거 아시죠? 그러니까 중국 애들이 영어를 잘 못해. 와가지고 아파트를 많이 사요. 저희 집 곧 팔릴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그 돈 다 어디다 쓰지? 어우, 짭짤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그래서 제가 KL 트윈타워 쪽에다가 미용실 자리 하나 보고 있어요. 기대해 주세요, 여러분. 말레이시아 한인 미용실 중 최고의 자리, 최고의 아주 미용실을 셋업을 할 거예요. 그리고 working permit을 프로세싱을 해가지고 여러분, 한국에 있는 디자이너들을 데려다가 진짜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 중이에요, 지금. 집 팔리면은 그 돈 가지고 재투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말레TV였고요. 우리 여러분들의 구독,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제가 이제 여러분, 그거 아닙니까? 졸혼남 아닙니까? 오로지 저만을 위한 인생, 이해전, 후반전이죠. 전반전 같은 경우는 자식들과 와이프, 가정을 지키기 위해 살았지만, 이해전은 오로지 저만을 위한 인생을 살 거예요, 여러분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차차 만들어 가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다들 응원해 주시고요. 착하게 살겠습니다. 좋은 일 많이 하고.
제가 많이 베풀고 살았습니다, 여러분. 화장실 갈 때 틀리고 나올 때 틀린 게 사람이라지만, 아, 구독 취소하는 사람들은 이제 안 봐. <laughs> 여러분 도와주잖아요? 그럼 구독 취소를 해. 참 웃기죠? 구독하는데 돈 드나?